6일 창조와 창조시기 논쟁. 하나님은 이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셨다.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만으로도 이 세상을 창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은 6일 동안에 천지 만물을 지으셨다. 이와 관련하여 최근 한국 교회 안의 기독 지성인들이 쟁점화하는 창조시기 논쟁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그들은 전통적인 창조를 믿는 자들을 비난하고 창조과학회의 활동을 비판한다. 그러면서 과학지상주의를 슬그머니 내놓는다. 현대과학이 밝힌 대로 창조 시기가 수백억 년에 이른다고 본다. 심지어 어떤 이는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지만 진화의 방법을 사용하셨다고 말하기도 한다. 나아가 창조 시기를 짧게 보는 사람과 창조에 관해 성경 계시의 문자적 의미를 강조하는 자들을 일방적으로 매도하고 무식한 사람으로 평가한다. 그들의 주장도 일면 맞는 부분도 있다. 예컨대 일부 창조과학자들이 말하는 창조 시기가 지금으로부터 6천년이라는 주장은 설득력이 없다. 이러한 주장은 제임스 어셔 감독이 성경의 족보를 통해 신구약의 연대표를 저술하면서 성경의 족보를 단순히 계산하여서 BC 4004년 10월 23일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한 주장에 근거하는데, 이는 잘못된 전제와 주해에 근거한 것으로 오늘날 이렇게 믿는 이들은 극소수에 불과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의 기독지성인들은 마치 한국교회 전체가 그렇게 알고 있다는 식의 정보 퍼나르기를 하는데 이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러한 주장은 일부 극단적인 이들의 주장일 뿐 한국교회 전체의 오해가 아니다. 또한 어셔는 과학을 몰라서 그렇게 해석한 것이 아니라 성경 해석에 있어서 미숙하여서 그러했을 뿐이며 그가 창조 시기에 대해서 그러했을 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기초가 된 아일랜드 신앙고백서를 작성할 정도로 성경을 잘 아는 자였다. 그렇기에 창조 시기를 짧게 보는 사람들을 무조건적으로 과학에 무지하고 성경에도 무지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창조 시기에 대해서는 다양한 입장이 있다. 젊은 지구론과 오랜 지구론이 있으며 두 주장도 구체적인 내용에 있어서는 다양한 입장이 있다. 간략히 설명하면 젊은 지구론은 지구의 창조 시기가 1억 년 내외로 보는 입장으로 지구의 나이가 젊다는 이론이며, 오랜 지구론은 지구의 창조 시기가 수십억 혹은 수백억 년에 이른다는 주장으로 현대 과학의 발달에 따라 생겨난 주장이다. 젊은 지구론의 논리 중 중요하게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실 때 1세의 아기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창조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결혼할 정도의 장성한 상태로 창조하신 것처럼 지구 역시 이미 처음 창조하실 때부터 오래된 지구처럼 창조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과학으로 지구의 나이가 오래된 것처럼 보여도 사실상은 오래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사실 성경은 두 주장에 대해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는다. 다만 성경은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언급하고 있을 뿐이다. 그렇기에 성경적 신앙인은 다른 것에 대한 관심보다는 하나님께서 6일 동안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4장 1절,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제15문답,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9문답은 6일 창조를 직접 언급하고 있다. 이 고백이 과학이 발달되기 전에 작성된 것이라 할지라도 성경의 가르침을 복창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앞서도 언급한 것처럼 현대 기독 지성인들 가운데 일부는 6일 창조를 믿는 자들을 가리켜 현대 과학도 모르는 무식한 사람으로 매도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에 대해 오도되지 말아야 한다. 현대 신학자와 목사들도 창조 시기와 관련하여 다양한 입장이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고 그 논리를 모르는 바 아니다. 하나님께서 6일 동안에는 이 세상을 창조하실 수 없는 무능한 분으로 이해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부인하는 것으로 아무리 과학적이라고 해도 받아들일 수 없다. 성경의 진리를 과학으로 해결하려는 과학지상주의를 경계해야 한다. 이에 대해서는 창조과학회나 그들을 비판하는 현대 기독지성인들 모두 마찬가지다. 우리는 흔히 그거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냐? 라는 말을 자주 쓴다. 이 말 속에는 과학은 무조건 믿을 만하다는 과학지상주의가 깔려있다. 많은 사람들이 과학적이라는 용어는 좋고 합리적이고 현대적인 것으로 생각하면서 과학적이지 않은 것은 구식이고 이성적인 사람들이 믿을 게 못 되는 것으로 생각한다. 과학의 이러한 대한 신뢰는 1960년대 이후 급속도로 발전하는 현대 과학기술과 관련 있다. 이러한 과학지상주의는 자연주의 철학에 근거한 것이며 과학은 모든 것을 설명해 줄 수 있다는 오해와 과학만이 객관적인 학문이라는 착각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러나 과학은 모든 것을 설명해 주지 않는다. 형이상학적인 문제는 과학으로 설명 불가능하다. 특히 기적은 과학으로 설명되는 순간 기적이 아니다. 그러므로 기적은 과학으로 설명할 필요가 없다.
창조는 한편으로 기적이요 신비이기에 이는 과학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그러면서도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창조시기 문제는 그 자체로 하나님의 존재와 우리의 구원을 이해하는데 전혀 중요하지 않은 문제이므로 의미 없는 소모적 논쟁으로 기독교 신앙을 대외적으로 폄하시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시기 문제를 성경에 명백히 밝혀두지 않으셨음을 생각하고 나중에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겼을 때에 여쭈어 보아도 그다지 문제될 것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